오십 일 가까이 이어진 장마에다 집중호우로 농가 곳곳이 침수와 낙과 피해를 입었는데요. 이 때문에 채소와 과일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밥상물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농산물 도매시장. 소비자들이 과일을 일일이 골라 담습니다. 군데군데 물러지고 썩다 보니 상태가 좋은 과일을 선별하는 겁니다.
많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맛만 보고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복숭아만 조금 사고.
그나마 상품성이 좋은 과일들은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사과는 지난해 이맘때에 비해 사십 퍼센트나 급등했고 포도는 일 킬로그램 중품이 칠천 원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채소류는 사정이 더 심각합니다. 긴 장마 탓에 산지 출하량이 줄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랭지 배추 한 포기 가격은 지난해 이맘때 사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팔천 원으로 두 배 가격이 됐습니다. 상추는 한 달 만에 가격이 배로 뛰었고 시금치 값도 칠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소비자들은 가격이 많이 올랐으리라고 짐작은 했다면서도 선뜻 지갑을 열지 못했습니다.
배추 이만 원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이만 원이요. 이만 원 주고 샀어 오늘. 오늘 두 다발을 사만 원 주고 샀으니까 많이 올랐지.
가뜩이나 소비자들의 발길이 끊긴 마당에 가격까지 치솟으면서 상인들의 한숨도 깊어갑니다.
안 나가. 시세가 올라가니까. 돈 버는 게 아니라 손해만 안 가면은 상인들한테 베풀고 팔아야 돼. 우리는.
지루한 장마에다 전국 산지 곳곳이 침수 피해까지 입으면서 채소류와 과일류 가격은 당분간 고공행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kbc 정경원입니다.